음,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다. 올해는 꼭 다이어트 성공하고 말겠어. 음. 어? 그러면 다이어트 식품부터 사야겠네? 음, 다이어트 식품 뭐를 사볼까? 오, 닭가슴살. 아무리 다이어트라 해도 맛있는 거 사야지. 갈릭맛, 청양고추맛. 오, 좋아, 좋아, 좋아. 또 다이어트 볶음밥도 있네. 주문 완료. <laughs> 어? 그런데 냉동실에 자리가 없잖아. 이럴 때 필요한 거는 냉동고? 음, 안녕하세요. 음, 유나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 리뷰라고 들었는데 어떤 제품일까요?
바로 옆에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요? 헉, 냉동고? 어? 저 냉동고는 처음 들어봐요.
요즘 혼자 사는 사람들의 필수템이라고 합니다.
그 자취를 하면 냉장고가 작은 경우가 많고 요즘 냉동식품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냉동고가 필요한가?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짜잔! 음, 이렇게 냉동고예요. 근데 여기 백사십이 리터라고 적혀있는데 크기는 요거 하나일까요?
백삼십이 리터와 백구십구 리터 두 가지라고 합니다.
아, 백사십이랑 백구십구 리터. 백사십이 리터가 요 정도니까 백구십구 리터는 어, 좀 더 크겠네요. 딱 이렇게만 봐도 일단 지금 새하얘요. 그래서 집에 어디다 둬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제 제품 설명해야 되니 공부를 하세요.
제품 설명? 제, 제, 제가 제품 설명을 하나요? 아하, 예, 예. 그러면 짜자잔! 제가 잠깐 공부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응? 짠! 제가 루컴즈 냉동고를 열심히 공부하고 왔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정면과 사이드에 핸들이 있어서 열고 닫기 굉장히 편합니다. 어느 쪽에서도 열고 닫을 수 있죠. 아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서 이게 가장 외관적인 큰 장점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 밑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있는데요. 일 단계에서 이 단계는 영 도에 가까운 신선 냉동 구간이고요. 이 단계에서 사 단계는 영하 십이 도에서 영하 십팔 도, 사 단계에서 육 단계는 영하 십팔 도에서 영하 이십사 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단계에서 칠 단계는 영하 이십사 도 이하로 급속 냉동 구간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조절해서 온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배수구가 있는데 이 냉동고 청소나 아니면 성에 제거 시 이 배수구를 통해서 쉽게 물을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컴즈 냉동고는 이 제품 내부의 냉각 파이프로 냉기를 전달해서 직접 냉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냉동고 안에 내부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고요. 또 간접 냉각 방식보다 확실히 상대적으로 소비 전력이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냉매제를 사용한다고 하니 훨씬 너무 좋죠? <laughs> 아, 루컴즈. 자, 냉동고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가 있어서 어두운 집에서도 냉동고를 열면 안에 환하게 비춰주니까 전혀 어렵지 않게 음식도 찾으실 수 있고요. 여기 또 보면은 이렇게 다용도 보관함이 있습니다. 다용도 보관함은 위에 이렇게 걸쳐놔서 원하시는 곳으로 이렇게 옮겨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음식을 이렇게 따로 담아놨어요. 따로 빼놓으실 거 담아두시고 하면 훨씬 공간 활용이 좋겠죠. 저의 꿀팁입니다. 오, 요 안에가 생각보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할게요. 요 지금 깊은 구간인데 저기는 저 끝까지 있죠? 저 깊은 구간은 육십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줄자로 쟀을 때는 육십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고요. 요 얕은 부분 삼분의 일 정도 구간은 이렇게 사십팔 정도 됩니다. 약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폭은 얼마나 되느냐? 요 폭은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럼 바깥도 한번 재볼게요. 먼저 세로는 오십오 조금 넘고요. 가로는 육십사 조금 안 되게. 높이는 지금 팔십삼 조금 넘네요. 팔십삼 조금 넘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막 줄자로 잰 거라 정확하지는 않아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집에 두실 때는 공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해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요 냉동고를 켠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진짜 차가워요. 슈퍼마켓 가면 슈퍼에서 그 아이스크림 통 있잖아요. 완전 그 수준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전원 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급속으로 냉동이 되는 거 보고 오, 집에서 진짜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소음 잘 들어봤는데 그 집에서 보통 사용하는 냉장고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오늘 신제품 냉동고 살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나요?
사실 처음에 냉동고라 해서 이 냉동고를 어디다 쓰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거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가정집에서는 이 서브 냉동고로도 사용하면 좋고, 그리고 매장에서는 공간 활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자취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완전 꿀템. 이 자취하시는 분들은 이 냉동고 무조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설 전에 저도 이거 하나 갖고 싶은데요.
오늘
아, 네, 그쵸. 퀴즈 빠질 수 없죠. 자, 오늘의 퀴즈는 오늘 이렇게 살펴본 저희 루컴즈 신제품 냉동고, 아까 두 가지 크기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두 가지 중에 과연 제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몇 리터일까요? 아, 너무 쉽죠? 정답을 아시는 분께 저희가 추첨해서 열 분께 만원 상품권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이렇게 루컴즈 냉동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